오는 25일 민주당이 방송장악4법, 불법파업 조장법, 현금살포법 등 민주주의와 국가 경제에 심대한 해악을 끼칠 나쁜 법안들을 본회의에서 강행 처리하려 들고 있습니다. 모두 다 각 상임위에서 민주당 단독으로 밀어붙인 일방 독주 입법 폭주입니다. 방송장악 4법은 문재인 정권이 민노총 언론노조와 한편이 되어 장악했던 공영방송을 영구적으로 민주당 손바닥 안에 놓아두겠다는 법안입니다. 민주당이 21대 국회부터 추진해온 방송장악 3법은 KBS, MBC, EBS 이사를 늘리고 이사 추천권을 언론단체, 시민단체 등 외부로 확대해서 공영방송 이사진을 민노총, 언론노조가 장악하게 만드는 법안입니다. 여기에 방통위 의결 종족수를 4인 이상으로 못 박아두는 방통위법 개정안을 포함하는 방송장악 4법을 추진하겠다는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장악한 공영방송을 국민의 방송으로 돌려놓기 위해 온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에 민주당은 법률로 정해진 방통위원 추천을 계속 미루는 것도 모자라 이동관, 김홍일 방통위원장을 탄핵으로 급박해서 내쫓았고 이제는 아직 임명도 되지 않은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자를 바로 탄핵하겠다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모자라서 방송장악 4법을 통과시켜 공영방송을 민주당과 민노총이 영구장악하겠다는 것입니다. 국민도 국가도 안중에 없이 오로지 방송장악에 눈이 먼 민주당이 언론노조와 한편이 되어 방통위 업무를 마비시키고 공영방송을 장악하려 드는 입법 폭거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불법 파업 조장법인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개정안은 또 어떻습니까? 불법 파업에 대한 기업의 손해배상 청구를 사실상 봉쇄하는 법안입니다. 법적으로 허용하는 쟁의의 내용과 범위를 대폭 확대해서 정치파업, 상시파업의 길을 열겠다는 법안입니다. 한마디로 파업 불패의 세상을 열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법이 시행되는 나라에서 누가 기업 활동을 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투자가 줄고 일자리가 줄고 국가 경제를 망가뜨리는 반기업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도 강행을 포기했던 법인데 지금 민주당은 노사 합의도 없이, 노사정 합의도 없이, 여야 합의도 없이 막무가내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자기들 민주당 정권에서는 하지 않았던 법을 이제 정권이 바뀌고 나니 제멋대로 강행 처리하려는 것은 현 정부 경제 운영에 어깃장을 놓아 경제를 어렵게 만들고 이를 대통령 탄핵과 정권 찬탈의 기제로 활용하려는 정략적 술책이자 교활한 음모인 것입니다. 이 법이 통과되면 국가가 불법 파업을 마음대로 다시 하겠습니다. 이 법이 통과되면 국가가 불법 파업을 마음껏 해도 된다는 시그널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불법 파업은 더욱 기승을 부리고 기업의 투자는 더욱 위축될 것입니다. 오직 자기 편, 자기 진영인 민노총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 국가 경제는 내팽개쳐도 된다는 심산인 것입니다. 현금 살포법 역시 표만 얻으면 그만이라는 생각으로 밀어붙이는 지극히 무책임한 포퓰리즘 법안입니다. KDI 분석 결과 이 법은 경기 부양 효과가 거의 없다는 것이 이미 밝혀졌습니다. 오히려 물가와 금리를 자극해서 서민 경제에 더 큰 부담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13조 원 이상의 재원은 어떻게 마련합니까? 이재명 전 대표나 민주당 의원들 주머니에서 돈이 나옵니까? 결국 나라 빚을 늘리고 청년 미래 세대에게 엄청난 빚폭탄을 떠넘기는 것입니다. 이런 식의 빚잔치 포퓰리즘 정책 때문에 남미의 많은 국가들이 나락으로 빠진 것입니다. 우리 당은 오로지 민주당의 당리 당략을 위해 대한민국의 미래를 망쳐놓겠다는 이러한 악법들을 결코 수용할 수가 없습니다. 민주당이 기어이 국가 경제를 망가뜨리고 나라의 미래에 심대한 악영향을 끼치는 나쁜 법안들을 강행 처리한다면 우리 당은 결코 좌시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생을 망치는 나쁜 법들에 맞서 국민과 함께 총력을 다해 싸우겠습니다. 나라의 미래를 위해, 특히 우리 청년과 미래 세대를 위해 싸우겠습니다. 어제 국민권익위원회 전원회의에서 청탁금지법상 식사비 한도를 기존 3만 원에서 5만 원으로 상향하는 안을 의결했습니다. 늦었지만 다행입니다. 제가 지난 7월 9일 원내대책회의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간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부터 농축 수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까지 소비 위축으로 큰 어려움을 겪으면서 현실과 동떨어진 식사비와 선물 가액의 과도한 규제를 개선해 달라는 절절한 호소가 많았습니다. 정부는 청탁금지법 시행령을 개정해 현장과 동떨어진 규제를 조속히 현실화시켜야 할 것입니다. 차제에 정부는 식사비 한도 상향 조정과 함께 농축수산물 선물 가액도 현행 15만 원에서 최대 30만 원으로 상향 현실화시키는 부분에 대해 전향적으로 검토해 줄 것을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한국종합농업단체협의회에 따르면 한시적으로 선물 가격을 2배 상향해 적용했던 2021년 설 명절 농식품 선물 매출액은 전년 대비 56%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선물 가격을 상향 조정하면 별도의 재정 투입 없이도 국산 농축수산물의 소비 증진 효과를 누릴 수 있어 농축수산업계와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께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근까지 내수 경기 부진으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민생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앞으로도 정부는 관련 규제 개선에 적극 나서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